네, 저기서 쓸 거면.
아, 대구님. 아, 10,000원 감사합니다. 대구님 감사합니다. 10,000원. 감사합니다. 어차피 난 절대 안 따라올 거야. 묘지기 따라오면 어차피 져.
그치.
묘지기 개사기.
리퍼만 아니어라. 나 짝집?
감시자 어디지? 일단 짝집 인원 나였어. 아, 감시자 저기 나 9시. 우산인데? 나한테 왔다. 응, 다 알았어? 나오그래? 짝집 근처 오르다 쫄지 마라.
응.
가면 바로 말해줘. 오이! 나 계속 따라온다. 아, 다 부시네. 한 대 때리고 버리려나? 마술! 계속 따라온다.
<laughs> 뭐야. 뭐야.
계속 따라오네?
한사인로 오진다.
아, 우산은 원래 안전하게 해야 돼, 그 상태여서.
네, 저기서 쓸 거면 스포 나 해주지. 정반대인데. 어디 억울해요?
공장.
오케이.
아, 정탐자! 오케이, 꿀. <laughs> 잠만요. 에이씨. 안 맞는 건데. 나 안전하게 내릴걸. 응, 수고. 공장 계속 어그로. 묘지기 왜 따라오는 거야? 뭐 창틀도 아니지? 야, 나 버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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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렸다. 완전 버렸어, 완전 버렸어.
우산 땡기는데?
어디로? 공장 오나?
나한테. 버렸다.
오케이.
땡기는데 공장으로?
어우, 텔 잘못 썼다. 다행이다. 아, 근데 스킬 있지? 아이, 겸이네. 아우지인가? 아우지 아니다. 공장 끝에 앉힌다. 왜 이렇게 신났어? 얘 12시 없다? 히든카드랑 만료. 아니다, 12시 인격? 12시 인격 맞았지? 아, 그거 못 봤네? 기억이 안 나네.
아, 이거 이거 잡아야겠는데?
판자 인격이랑 만료인가? 판자랑 만료 같은데? 아, 난 쭉 빠져. 우리 팀 뭐 하는겨? 던지는겨?
상백 맞았어. 날 계속 쫓는다?
공장 잡아야겠다. 너 어그로 풀리 말 좀. 잠깐만.
아씨.
용병이 한 번 더 가야겠다.
나 버렸어. 빼야 돼, 빼야 돼.
어, 미친.
거기 셋 다 모여있으면 어떡해?
너한테 안 온다.
지금 100이.
알아. 힐 해줄게. 힐 몇이야?
빨리 가라는데? 70.
어, 무서워.
쟤네 어그로야.
아, 그래? 아니. 야, 힐 왜 안 됐어? 야, 힐 써, 힐 써!
<laughs> 오, 오, 까비.
아씨! 지금 넘을 거, 아, 넘어서도 안 됐겠다. 아, 힐 왜 안 됐냐. 아, 나 진짜.
오.
탕백 때문에 안 된 거구나. 그냥 마지막까지 잡을 거 그랬나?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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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지운다. 야, 해독해, 해독해. 깝치다가 지는 거 아니야?
내가 어딜 갈 수가 없어. 깝치는 게 아니라.
<laughs> 야, 지는 거 아니야? 아, 내가 안 나오겠는데? 샤먼 해도 개느린데? 뭔가 조진 거 같은 느낌이 들지?
나 이제 해독 잡는다. 너 힐을 돼? 아니, 목실 된대?
게이드? 와, 영병 아들 끊긴 거 실화니?
이거 땡기면 말해줄래?
나 따라와.
일단 잡을게.
지금 어디 가냐?
70.
야, 오늘 풀렸어.
80.
오늘 풀렸어, 오늘 풀렸어.
이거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냥?
돌려봐, 그럼.
한 대 맞으면서?
어, 돌려도 돼, 돌려도 돼. 지금 우산 안 쓰고 걸어가고 있어, 지금 3판자. 우산 쓴다, 이제. 이제 우산 돌렸어, 이제. 나이스.
으차.
아, 아드강 나온 거 알고 있었구나.
나 쫓니? 야, 야, 6시 땡긴다, 6시 땡긴다. 아, 나한테 온다. 6시 간다.
한번 살려야
나한테 온다.
정탐자라서 천천히 할걸, 쟤.
<laughs> 너 무슨 우산을 그렇게 쓰니? 6시 간다, 6시 간다, 6시 간다.
용병이야, 아저씨. 버릴 수도.
이거 땡기겠는데, 우산?
아, 뭐 가는 데마다 정탐자가 있어.
12시로?
개빡치네.
좀만 살릴게.
나 죽었어.
쫓고 있는데?
나 억울해. 피했지롱. 나 짝집 억울해. 그냥 나가면 돼.
응, 나 12시 타는 중.
아씨.
잠깐만.
우산 없어, 나 들 거야.
아, 됐다, 됐다.
아, 눈이 간지럽냐? 아, 정탐자에 계속 걸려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. 짝집 개그였네. 나 화장실 좀.
응.